저는 공대적으로 표현하자면 n번을 받아봤어요. <laughs> 그거는 상상에 맡길게요, 진짜. n은 1보다 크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화학공학과 17학번.
저는 화학공학과 16학번이고
기계공학부에 재학 중인 18학번.
기계공학부 17학번.
산업공학과 1호학번.
산업공학과 1호학번 김문수라고 하고 상록수에 살고 있습니다.
응?
어이? 누가 누가 하석진인 거죠?
아니요. 진짜 많아. 잘생긴 오빠들 진짜 많아.
하석진 우리 과 선배잖아.
응? 뭔 소리야? 아, 그래요?
맞아, 있- 어.
배우 중에 하석진이라는 분이 계세요?
어.
아, 뭔가 공대일 것 같은데 잘생긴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laughs>
공대 도서관에는 잘생긴 사람이 가끔 출몰 합니다.
그 맛에 새내기들이 도서관 간다는 얘기를 들었었어요. <laughs> 약간 수능은 정말 하늘이 이렇게 보호해야 잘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결국엔 안 될 놈은 안 되더라고요. <laughs>
인터뷰 하는 사람은 잘못 고른 것 같은데 <laughs> 저희는 1등급이 아닌 게 맞는데
1등급도 많아요.
진짜 수학만 잘해서 온 케이스예요. 우리 학교 논술 이제 수학만 보니까 혹시 수학에 되게 자신 있다 싶으신 분은 이제 우리 학교 지원하시면 좋- 좋을 것 같아요.
어떤 편견을 받아보셨죠?
그래서
컴퓨터 잘하시겠네요. 기계 잘 다루시겠네요.
아 정말 뭐 하나 잘하는 게 없네 나는.
그래서
이분은 자기가 컴퓨터 쓰시면서 고장냈거든요. <laughs>
아 수학 잘하시겠네요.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아까 말했지만 우리는 1등급이 아니라서
기계는 때려야 말을 듣는다고 그냥 뭐 말 안 들으면 때리래. 때려서 고치거든. 근데 내가 어떻게 때려서 잘 고치면은 야 역시 기계과라고.
음.
제가 오늘도 체크 남방을 <laughs> 꼽으려다가 안 입고 왔습니다.
저희도 사람이에요. <laughs>
왠지 모르겠는데 왜일까요? X좌표, Y좌표?
어,
오히려 체크 난방을 피해요. 저도 집에 체크 난방 몇 개 있거든요.
체크가 마음의 안정감을 주기는 해요. 왜냐하면 수업 시간에 저희가 <laughs>
근데 제가 체크 남방이 진짜 안 어울려요. 머리 엄청 커 보이고
체크를 보면 마음의 안정감이 스스로 생겨서 그렇게 체크 남방을 입고 오는 게 아닐까.
제가 보기에 이건 편견이 아닌 것 같습니다.
있어?
X를 들기에는 너무 자존심이 너무
신입생인데 카톡 중에 대학교 여자인 사람 친구가 한 명도 없어요.
근데 그건 진짜 안 와.
어 하나 하나 하나.
왜 안 오지? 난 옷을 잘 입는데.
마음에 드는 사람 있으면 얘기해. 이어줄게.
아 솔직하게 말해 형은.
아 이거는 옷을 들기엔 너무 민망해서 이번에도 S 같이 들었어.
한 두 번 정도 나가본 것 같은데 다 재미는 없었고
제가 별로 미팅을 좋아하는 편이 아니라서 저는 미팅을 나간 적이 없습니다.
선생님의 말씀에 따르면 미팅을 많이 하는 것이 인생에 그렇게 도움이 된다고
아 미팅 근데 미팅의 결과는 진짜 케바케인 것 같아요. 정말 놀러 나오는 사람이 있고 이성 친구를 찾으러 오는 사람이 있고 근데 열 번쯤 하다 보면 보인대요 그게. 그래서 보인대요.
보인대요, 보인대요. 아, 보인다 아니고요?
아니죠 아니죠. 잘생긴 친구들은 모두 여자친구가 있습니다.
내 친구는
미팅을 나가지 않아요.
아, 그것 그것도 사실은 아니에요.
그래?
어.
어떻게 알아 너가? 잘생겼어?
잡아줄 수 있어. 왜냐면 우리 과 이 남자가 되게 많잖아.
매너 좋고 훈훈하고 맞아 하숙집 4명 딱 원.
키 크고 하석진들 다 데려가고 싶지. 없거든 내 주위엔. 이걸 없다고 한다고?
19학과에 진짜 생각보다 많습니다.
많이 봤죠. 엄청 많이 봤죠.
공대생 하면은 패션 센스도 부족하고 자기 관리 잘 안 하고 그거는 굉장히 편견이라 생각해요.
제 이상형을 몇 번은 만났던 것 같습니다.
근데 만나면 뭐해?
아니 근데 이런 생각도 가끔 해요.
의미 하나도 없어.
어, 용기를 내 가지고
10에서 봤다고? 언제?
안 돼, 안 돼.
안 돼.
대나무 숲에 쓰겠습니다.
다음 숲에
댓글 달아주세요.
10학번에 진짜 똥쟁이가 많아요. <laughs> 진짜로.
아침에 10분 전에만 가도 그게 풀방이어가지고
통학이 거의 2시간쯤이 걸리는데 지하철에서 참고 참고 10에 도착을 하면 갈 수가 없어요.
이제 좀 붐비는 층이 2층, 3층이에요.
진짜 집 가까우신 분들은 부탁인데 집에서 해결하고 오셨으면 좋겠어요.
진짜로.
5층, 6층이 가장 사람이 적어서 깨끗합니다.
네.
나름의 꿀팁.
이 민폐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 것 같긴 한데 충분히 이해해요. 그 좀 고학번들
어.
당당하게 들겠습니다. 할 말은 하겠습니다.
그래서 타고 싶으면 타도 되지. 2층까지만 안 하면 되지.
엘리베이터 괜히 설치한 거 아니잖아. 어, 그래서 딱히 민폐라고 생각하진 않는데
음,
그때는 조금 민폐인 것 같아요. 수업이 막 2분, 3분 남았을 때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제가 오늘 6층 수업이 1교시였는데 제가 늦을 뻔했거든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여기까지만 말하겠습니다.
3층은 시험 기간에는 뭐,
그래도 걸어갈 체력 있으면 걸어가는 게 좋지 않나. 배려지 뭐.
음.
어. 나 전공 F 하나도 없어. 이건 자부할 수 있어.
어?
재수강이 가능한 대학생 할 때 F 받는 게 낫지.
아, 예.
저는 공대적으로 표현하자면 n번을 받아봤어요. 그거는 상상에 맡길게요, 진짜. n은 1보다 크다.
무슨 과목 재수하시나요?
미적이요. 아, 네.
미적은 재수가 할 만하다.
참.
뭐 만들어?
나는 PPT를 만들 줄을 몰라.
번호번호 PPT는 좀 심한 것 같습니다.
맞아요, 진짜.
네. 그냥 굉장한 공대생들 편견입니다.
응. 그, 그치.
오히려 잘 만들지 않을까요? 네.
약간 우리가 공간 지각 능력이 있으니까 여기에 이거 배치, 저기에 이거 배치 약간 이런 식으로.
그 이렇게 흰색 배경에 근 글자만.
그림 하나 넣고 식만 띡, 어, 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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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띡. 그거 만들었다가 그 조장이 되게 화가 나갖고 나 잘라버리고 그 조장이 다시 만들었어.
꼭 여자 많은 수업, 성비 맞추는 수업 이런 거 꼭 갈라고 그래요. 그잖아.
아닙니다.
그랬잖아.
그랬습니다.
아, 저 이미지 약간 망한 것 같아.
그냥 공부한 게 나오면 시험을 잘 보는 거고
그날그날 개념 정리만 해놓고
그리고 문제를 시험 기간에 갔을 때 한 번에 다 풀 수가 없기 때문에 미리 풀어놓고 어려운 문제만 따로 유형별로.
너무 정답이고요. 사실 이렇게 하기는 너무 힘들어서 약간 선택과 집중을 하는 것 같아요. 저는 선택과 집중을 해서 미적이랑 화학을 버렸어요. 그래서 대신에 물리가 A0예요.
그래서 F를 받았죠.
고글이랑 실험복이랑 어 1학년 때 맞아 맞아.
아, 1학년 그런 거는 보통 선배들한테 받는데 못 받는다고 침울하지 마세요.
왜죠?
당신은 아싸가 아닙니다. 못 받아본 사람의 입장에서 말하는데 사면 돼요. 아, 내가 물려줄게.
얼마 좋아. 아 근데 이건 제가 꼭 말하고 싶은 게 있는데 이 형은 맨날 입고 다녀요.
선생님? 아니야.
과잠을 입고 홍대에 가봤거든요. 야 그날 진짜 수치스러워서
그 과잠만큼 모든 외투에 어울리는 사실 외투를 찾기가 힘들어요.
저는 학번이 16이기 때문에.
아, 약간 분위기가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약간 여기에 집중하지 않고.
맞아 맞아.
그리고 솔직히 저는 이제 제 학교에 대한 자부심이 좀 강하기 때문에
자부심이 아니라 자존심이라고 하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한양대 공대는 그렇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일찍 갈 수 있으면 최대한 일찍 가야겠지만 가기는 싫다.
군대는 가야 돼요. 진짜 이거는 이건 진- 정말 제 진심을 담아서 하는 말이지만 진짜 빨리 가세요. 진짜로.
그냥 같이 동반이 때나 하자. 뭐 별거 있어.
최전방 싫어. 아 나는 뭘 할지 모르겠어. 일단 졸업하고 하고 싶은 거 되게 많거든. 근데 이게 약간 공부를 해보니까 이게 적성에 맞는지도 모르겠고.
취업 걱정은 되는데 취업이 안 될까봐 걱정하기보다는 이제 취업이 되긴 되는데 어디
다른 과에 비해서는 분명 취업이 어느 정도 잘 되는 부분이 있을 테니까 저는 그런 부분에서는 걱정이 없다고 생각해요.